안녕하세요. 외국인 여러분들의 비자 관련된 출입국 행정 업무를 전문적으로 수행하고 있는 법무부 등록 대행기관 출입국 외국인 행정사무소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외국인 분들이 귀화, 이제 국적이라고 하죠. 이제 허가 신청을 한 사안에서 이제 출입국 사무소로부터 불허가 거부 처분을 받았는데 그 불허 사유가 아주 난해하게 이제 품행 미단정이라고 이제 거부 처분을 했는데, 사실 이 외국인 입장에서는 살면서 이렇게 범법 사실을 크게 저지른 것도 없고 과거에 이제 출입국 관리법 위반으로 이제 범칙금을 조금 납부한 이력이 있는데, 이제 그것 가지고 이제 출입국 사무소에서 이제 거부 처분을 했다. 그래서 이제 부당하다고 판단이 돼가지고 이의 신청 내지는 행정 심판을 해가지고 결과적으로 외국인 분이 이겼습니다. 구제가 된 사례를 제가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이제 법령이라든지 어떤 법리적인 부분들을 설명드리기엔 시간 관계상 조금 어렵고 민원인 외국인 여러분들께서도 이해하는 데 좀 한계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사건 개요하고 간단한 인정사실 그리고 판단 부분만 언급하고 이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자료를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건의 개요는 청구인은 파키스탄 국적 외국인이었고요. 2002년에 입국해가지고 동반 F3 체류 자격으로 체류해 오다가 2015년도에 일반 귀화 신청을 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피청구인이 품행 미단정을 이유로 해가지고 귀화 허가 거부 처분을 했습니다. 청구인은 한국에서 17년 동안 살면서 한국인과 같은 가치관을 가지고 있고 국적 취득에 필요한 기본 요건을 갖췄는데도 이제 그렇지 않다고 한 출입국 사무소의 이 사건 처분을 위법 부당하다 주장했고요. 피청구인은 2016년 9월 29일부터 2017년 3월 3일까지 기간 동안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허가 없이 불법 취업하다 적발돼서 범칙금 200만 원의 처분을 받았고, 청소년들에게 소주 20명을 판매하는 등 청소년 보호법을 위반해서 기소유예 처분을 받은 사실이 있다는 점을 종합해 봤을 때 대한민국 구성원이 되기에는 충분한 소양을 갖추지 못한 것으로 보이므로 이 사건 처분은 적법타당하다 이렇게 주장을 한 사안입니다.
자, 이제 인정 사실 부분인데요. 이 파키스탄 외국인께서는 이제 초기에 동반 비자 F3 자격으로 왔다가 유학 비자 D2 비자로 변경을 하고 대학 졸업 후에 구직 비자 D10으로 있다가 이제 다시 방문 동거 F1 비자로 자격 변경을 허가받아 체류 중인 외국인이셨습니다. 아마 외국인 다른 이제 부부의 배우자 자격으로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네, 청구인이 이제 모 지방검찰청 검사로부터 이제 피의 사실이 인정이 됐으나 초범이고 사안이 경미하다는 이유로 기소유예 처분을 받았는데요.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제 청소년 보호법이었죠. 이제 사건을 이제 쭉 해가지고 이제 소주 20명 정도를 12만 1,000원 상당의 청소년한테 이제 판매한 내용, 그리고 출입국 사범심사 통고서에는 이것이 중과실이고 용의사실을 시인을 했고 F1이기 때문에 불법 취업 활동을 했다. 범칙금 200만 원 선고받았다. 이제 요 내용이고, 출입국관리사무소에서 작성한 귀화 심사 결정서에는 거주 요건이 5년이고 민법상 성년임 충족하고 품행단정이야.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미단정이라고 했고요. 범죄 경력을 이유로 귀화 적격 시험도 통과를 했지만 일단은 F1은 취업할 수 없는 비자인데 독립적인 생계 유지 능력이 부족하다. 아마 이제 가족 소득 요건으로 충족을 했나 보네요. 그래서 이제 범죄도 아까 얘기했던 게 이제 있어가지고 불허하는 게 좋겠다. 거부 처분하는 게 좋겠다고 이제 통고서에 나와 있고. 그래서 이제 위원회에서는 어떻게 판단을 했냐면 일반 귀화, 간이 귀화, 특별 귀화 요건이 있었고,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일반 귀화 요건으로 신청을 한 건데요. 이 나머지 내용들이 아까 제가 얘기했던 어떤 법령, 법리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생략을 하도록 하겠고요. 어쨌든 자, 여기 이제 핵심은 이거겠네요. 범칙금 200만 원을 받았고 불법 취업 기간이 한 5개월 정도로 있는데 이것이 이렇게 중대하지 않다고 본 거죠. 기소유예 처분. 이것도 이렇게 사건의 경위를 봤을 때, 그리고 16년 이상을 대한민국에서 정상적인 체류 활동을 했고, 그리고 이제 이 사건 귀화 신청한 사건 신청일로부터 약 2년 정도 후에 이제 이루어진 점을 비추어 봤을 때, 청구인은 또다시 상당한 기간 외국인으로 거주하면서 취업활동 등을 영위하는데 한국 국민들과 다른 제약을 감수해야 할 것으로 보이는 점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품행 미단정만을 이유만으로는 이 사건 처분이 재량권의 일탈 남용한 것이어서 위법 부당하다, 이렇게 판단이 됐고, 그렇다면 청구인의 주장을 인정할 수 있으므로 이 청구를 받아들이기로 하고 주문과 같이 재결한다. 이렇게 이제 나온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과는 이 파키스탄 외국인께서 이제 귀화 허가가 됐다는 내용인데요. 사실은 이런 거부 처분의 경우에 행정심판 인용이 되더라도 다른 사안으로 행정청에서 또 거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귀화라는 것은 국가의 어떤 재량행위가 상당한 것이기 때문에 품행 미단정이 아니고 또 다른 사유로도 예를 들면 이제 면접에서 떨어지는 경우도 사실 많습니다. 주관적인 요소들이 좀 작용한다는 뜻이겠죠. 어쨌든 이분께서는 부당한 부분에 대해서 잘 주장을 하셔가지고 인용이 됐던 것 같고요. 우리 그 순천, 여수, 광양 이쪽 지역 외국인 분들, 특히 결혼 이민자들도 이혼을 하고 간이 귀화라든지 뭐 국적을 다시 받고 싶다든지 영주권 신청을 하는 경우도 이제 종종 있는데 상당히 이제 어려운 경우들이 많습니다. 따라서 일단은 전문가와 함께 믿고 맡길 수 있는 분과 상담을 하시고 법령에 제한이 없어도 출입국 사무소에서 대량으로 불허가 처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충분히 준비를 하셔가지고 한국인으로서 떳떳하게 살아갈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